안녕하세요, 담사장입니다. 오늘은 NZXT 케이스 기반으로 구성을 하는데요. 크라켄 컴퓨터 좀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아시겠죠? 수냉쿨러 대장 자리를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했던 제품이죠. 크라켄 기반으로 해서 NZXT 케이스에다가 전체적으로 화이트 세팅을 할 거고요. 리안리 스트리머 케이블까지 추가를 해서 굉장히 예쁜 구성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엔지엑스티의 에이치 나인 알지비 플러스 브이 투 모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단부와 측면에 에프 사이공 팬이 이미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케이스 고르실 때 알지비가 있는 모델인지 일반 브이 투 모델인지 잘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구성을 하시게 되면은 오백팔십사만 사천 원이 나왔습니다. 오늘 견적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씨피유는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핀 휜데 없습니다. 메모리는 지스킬의 육천 클럭 씨엘 삼십짜리 제품이고요. 트라이던트 지 파이브 알지비 제품, 화이트 패키지 제품입니다. 오늘은 삼십이 기가 두 장으로 육십사 기가 구성입니다. 이렇게 에스에스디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피 사십일 이 테라 제품이고요. 딱딱 이렇게 하면 메인 시스템은 끝!
저거 왜 안 닫아요?
요거요?
네.
방열판이요?
네.
여기에 standoff 자리가 있어서 여기에 볼트 체결을 하기 위해서 안 닫습니다.
아하.
그래서 여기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걸어주고 그 다음에 닫아주시는 게 좋아요. 꿀팁! 파워는 리안리 천이백 와트 골드 화이트 제품이고요. 케이블을 다 연결을 해줄게요.
이게 머리카락 넘겨주는 거야.
<laughs> 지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케이블 full modular 파워 같은 제품을 다루실 때 그래픽카드 케이블이랑 씨피유 보조전원 쪽 케이블을 좀 멀리 배치해 줄 수 있으면 최대한 멀리 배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픽카드 케이블에서 어찌됐든 발열이 조금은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세팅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파워를 케이스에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오, 뭔가 파워를 지지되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네요. 견고하게 조금 지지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 케이스 처음 오늘 만져보는데 섀시도 두껍고 오, 만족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 기준입니다. 이렇게 하면 파워는 장착이 끝났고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가운데 standoff가 볼트 나사산이 없어요. 그냥 튀어나와만 있기 때문에 볼트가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메인보드에 에스에스디 방열판을 다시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아까 저희 이 방열판에 가리는 부분에 볼트가 체결이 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케이스마다 요거는 다 달라요. 어, 이 메인보드를 세팅하시는 경우는 케이스에 따라서 이 가운데 standoff에 볼트 자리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 방열판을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살짝 걸터만 놓은 상태예요. 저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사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지퍼팩처럼 되어 있어야 좋지 않나. 이게 이렇게 각자 안 뜯어, 각자 안 뜯어져요. 이러면 메인보드 장착도 끝!
귀여운 모자로 썼네.
<laughs> 얼마 전에 샀습니다. 제가 처음 도전한 번거지 모자. 씨피유 보조전원 케이블을 연결을 해줍니다. 어, 케이블이 굉장히 안 보이게끔 섀시가 구성이 되어 있네요. 정말 안 보여요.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진짜 거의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수냉 쿨러를 장착을 해줘야겠죠. 수냉 쿨러는 엔지엑스티의 크라켄 화이트 알지비 모델이고요. 어, 오랜만에 작업을 하네요. 맨날 리안리만 작업하고 파노라마, 리안리, 파노라마, 리안리, 파노라마, 리안리 하느라 NZXT 조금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라디에는 열두 개 일반적인 팬도 장착이 가능하시게끔 열두 개 자리가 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사이공 제품이라서 이제 팬이 하나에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제품입니다. 풍량, 풍압이 조금 더 좋겠죠. 조용하면서도 쿨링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러시면은 이제 삼 열 사이공짜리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쿨링 성능이 좋은 걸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에프 사이공 제품의 굉장한 특징이죠. 네 개 조였는데 라디에이터 팬 체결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에이엠디 브라켓으로 얘를 변경을 해줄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써 있어요, 여러분. 에이엠디 키트이라고. 이거 좀 귀엽게 포장되어 있네. 이렇게 하나씩 꼭 포장했어야 됐나? 기본 장착되어 있는 브라켓은 인텔 브라켓입니다. 그래서 이 브라켓을 이제 제거를 해줄 거예요. 위쪽으로 나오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빼주시고 얘도 빼주시고 방금 나온 그대로 꽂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브라켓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에이엠디 소켓 standoff가 들어있기 때문에 기본 브라켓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에이엠디, 네, 에이엠디 <laughs> standoff를 장착을 해줍니다. 아, 이게 화이트 세팅이라서 저는 이 블랙 장갑이 잘 보일 줄 알았는데 이 standoff 색상이 굉장히 좀 애매모호합니다. 화이트 장갑 사겠습니다. 지금 사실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니터도 다 화이트로 바꾸고 모니터 arm도 다 걸었고 키보드 마우스도 다 무선으로 바꿔가지고 더 깔끔해지지 않았나. Standoff 장착 끝났습니다. 다음은 이제 라디에이터를 장착을 할 건데 케이블을 먼저 뒤쪽으로 최대한 예쁘게 넘길 수 있는 곳으로 넘겨줍니다. 케이블은 안 보이면 안 보일수록 예쁘기 때문에 라디에이터 볼트로 총 열두 군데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어, 거기서 찍으시면 제 소중한 여기가 노출되지 않나요? 아, 왜냐면 또 보시는 분들이 기분 나빠지실까봐. 자, 이렇게 볼트 열두 군데를 다 체결을 해주시면 라디에이터 장착도 끝이 났고요. 펌프를 이제 메인보드에 체결을 해주겠습니다. 전용 볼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펌프도 장착이 끝났습니다. 케이블만 이제 뒤로 넘겨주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이 NZXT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이 이쪽에만 달려 있습니다. 펌프에는 케이블이 아예 없어요. 아무리 선정리를 좀 깔끔하게 한다 그래도 이쪽 부분에 케이블이 나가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요거 좀 도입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냉쿨러 호스가 이쪽 방향 오른쪽으로 가게끔 세팅을 했는데 고객님께 제가 사진을 보내드렸어요. 이렇게가 나으신지 왼쪽에서 호스가 오는 게 나으신지 말씀을 드렸는데 오른쪽으로 가는 게 더 좋다고 하셔서 이렇게 세팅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은 아래로 가면 너무 지저분하고 위쪽으로 가서 이따가 여기 위쪽을 조금 묶어 놔야 될 것 같아요. 좀 처지지 말라고 묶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케이블들 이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요 쪼매난 요 친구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가림막 같은 건데 이게 조금씩 움직입니다. 이십사 핀 거치대 겸 커버. Good, 아주 잘 만드셨어요. 그 다음에 오늘은 하드디스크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사타 케이블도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하드디스크를 하드 베이에다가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하드 베이에 하드디스크 팔 테라 두 장이 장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드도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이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커버를 오픈하게 되면 외부에서 유에스비 타입으로 쓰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케이블을 연결해서 본체 내부에 숨겨 놓으셔도 됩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숨겨드립니다. 이제 스트리머 케이블을 장착해 보시죠. 화이트로 제가 바꿔놨어요. 하단부 홀이 여유가 있고 뒤쪽 공간도 조금 여유가 있어서 스트리머 케이블이 굉장히 휘거나 프론트 패널 케이블을 누른다거나 그러진 않네요. 그래서 굉장히 오, 좋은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를 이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오공팔공 이엑스 게이머 화이트 모델입니다. 갤럭시 오공팔공 이엑스 게이머 화이트는 요 앞부분을 직선형 브라켓으로 변경을 해줘야 돼요. 네, 이렇게 일자형 브라켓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스트리머 케이블까지 장착을 해주면 오늘 조립은 끝이 났습니다. 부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팅 완료가 됐습니다. 선정리도 깔끔하게 해드렸고, 어, 전체적으로 화이트 동기화 세팅을 다 걸어놨습니다. 소프트웨어도 다 설치를 해놨고, 그리고 갤럭시 그래픽카드 지지대도 지금 완벽하게 케이스 섀시의 자석으로 이용해서 거치를 해놨습니다. NZXT 에이치 나인 플로우 알지비 플러스 브이투 모델. 네, 화이트 세팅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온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톤 자체가 굉장히 좀 밝은 화이트예요. 아이보리 관련된 그런 색감이 아닙니다. 완전 깔끔한 화이트로 구성이 지금 굉장히 예쁘게 나왔습니다. 아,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NZXT 이 F 시리즈 팬은 리버스 팬이 없어요. 저 이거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왜 리버스 안 만들어 주시는 거죠? 리버스 팬이 아니다 보니까 하단부랑 측면부에 이 쿨링 팬 가운데 쪽 엘이디가 안 보여요. 뒷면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리버스를 빨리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른데 다 만들어 주는데 왜 엔지엑스티는 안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